그리고 트위치 줄이 진짜 길었는데 이거 이 트위치 부직포백, 에코백이라고 안 할게요. 부직포백이에요. 부직포백. 부직포가 에코랑은 좀 거리가 있는 재질이죠. 부직포백인데 이거 많이 들고 다니시더라고요, 사람들이. 이게 크기도 크고 색깔도 이쁘고 해서 많이 들고 다니시는데, 트위치는 사실 좀, 나 이거 유튜브 방송하는데 이러고 있어야 되나? 트위치는 사실 좀 대단하다고 느꼈던 게 부스, 부스 크기가 블루홀이랑 동일했, 동일한 크기예요. 행사장 약도 보시면 알겠지만 트위치 부스 크기가 블루홀 부스랑 같은 크기인데 그 부스의 거의 절반 가량이 트위치 파트너분들을 위한, 파트너 스트리머분들을 위한 휴식 공간이었어요. 좀 그게 굉장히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그렇게 돈 들여가지고 부스 자리 선점을 했는데 그 부스의 그 넓은 공간을 파트너들한테 제공을 한다는 게 대단한 것 같고, 어떻게 보면은 그 파트너분들을 다른 분들, 그 일반 분들에게 홍보를 해야지 트위치의 매출도 오르는 게 맞기 때문에 굉장히 윈, 윈윈하는 전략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좀 그거 보니까 내년에, 아, 나도 내년엔 저 자리에 앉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막 빼곡하게 막 트위치 부스 정말 이 부스에 세 바퀴 뺑뺑뺑 돌 정도로 줄이 많았는데 그, 그 사이에서 되게 막 여유롭게 커피 마시면서 다른 파트너 스트리머 분들이랑 막 얘기 막 나누면서 막 우리 이런 컨텐츠 어때요? 저런 컨텐츠 어때요? 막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그런 모습이 좀 너무 부러웠어. 되게 자부심 들게 만드는 행사였어. 트위치 파, 파트너들 스스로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갖게 만드는 행사였어요. 진짜로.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 진짜 굉장히 잘하는 것 같고, 아프리카 유튜브는 안 나왔어요. 나 이거 좀 너무 실망했어. 아니 그래도 부스 얼마나 한다고, 아, 뭐, 큰 돈은 아니겠지만 한 칸 정도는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자기네 방송하는 비제이 홍보를 해주든가, 어? 자기네 방송 시스템 그 그런 프로세스를 좀 설, 설명을 해주든가 그런 게 있었어야 되는데 아프리카랑 유튜브는 그냥 없어. 그게 좀 너무 좀 섭섭했어요. 사실 유튜브를 좀 주력으로 하고 있는 입장에서 좀 섭섭하더라고요. 트위치가 또 그렇게 멋있게 해놓고 이러니까. 그리고 트위치 이 스크래치 쿠폰을 줍니다. 이 퀘스트를 다 깨면 이 스크래치 쿠폰을 주는데 토 나오는 거는 이 스크래치 쿠폰에 꽝이 있어요. 정말 토 나오죠? 여러분 정말 토 나옵니다. 이거는 조금 잘못했어. 그 퀘스트 막 트위치 포토존 가서 사진 찍고 뭐 게임 시연하고 이렇게 퀘스트 모아서 도장 꽝꽝꽝 찍어서 어 그 줄 세 바퀴 서 있는 거 어 기다리면서 퀘스트 모아가지고 카운터 받아가 가가지고 받을 수 있는 게 이 트위치 에코백이랑 카드 지갑, 카드 케이스 하나랑 그리고 이 스크래치 쿠폰이에요.
근데 꽝이 있어. 어, 난 솔직히 좀 그것도 좀 서운했어. 솔직히 조금. 그 쉐이커통, 텀블러 쉐이크통 트위치 보라색으로 된 거, 그게 당첨 상품인 것 같았는데, 아니 그거 얼마나 한다고 꽝을 넣으면 어떡해. 그렇게 개고생해가지고 사람들 많은 데서 줄 서가지고 사은품을 탔는데 꽝 나와. 기분 좋겠어 나쁘겠어. 난 굉장히 나빴어 기분이. 꽝이 나왔다는 게, 아니 최소한 <coughs> 아 최소한 어 막말로 그래 이런 스티커 이런 스티커라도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었어 솔직히? 난 그게 맞다 생각해. 이거 얼마나 하겠어 솔직히 스티커 하나에. 이런 거라도 트위치 스티커라도 하나 주든가. 아니 그냥 꽝을 때려버리면 어떡해. 이건 좀 심했어. 트위치 관계자분들 이거는 조금 어, 보고 조금 반성을 하셔야 됩니다. 진짜 이거 꽝이 있다는 거는 좀 심했어요 진짜로. 우리가 에코백만 받고 싶어서 어? 에코백만 받고 싶었으면 그냥 사진만 찍고 도장 하나만 찍고 가, 가, 퀘스트 바꿨으면 되는데, 기껏 해가지고 어? 받은 이 스크래치 쿠폰에서 꽝이 나오는 게 이게 말이나 됩니까? 너무나 조금 조금 좀 너무 짜다, 너무 구두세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여기서 그냥 스티커라도 하나 주지, 진짜 막말로 스티커라도 하나 줘. 그렇게 트위치는 이게 끝입니다. 트위치는 이게 끝이고.